물품대금 청구에서 계약 불이행 시 손해배상과 병합 가능 여부는? 물품대금 청구 소송에서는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를 함께 병합할 수 있으며, 이는 민사소송법상 동일한 사실관계에서 발생한 청구권을 하나의 소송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규정에 근거합니다. 예를 들어 대금 미지급뿐 아니라 불이행으로 인해 추가 물류비, 재판매 손실, 계약 위반에 따른 위약금 등이 발생했다면 이를 함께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손해배상 청구 부분은 실제 손해액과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하므로 계약서, 거래명세서, 손해발생 증빙자료 관련 계산서 등을 구체적으로 제출해야 하며 단순 추정치만으로는 인정받기 어렵습니다. 병합 청구 시 청구 취지와 원인을 명확히 구분하고 각 청구에 대한 법적 근거를 분리해 작성하면 법원이 심리하기 용이해지고 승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전략적으로는 병합 청구를 통해 판결 확정 후 단일 강제집행 절차로 집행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